테니스를 치며 생기는 다양한 고민에 대해 이야기해보는 코너입니다. 금쪽같은 내 테니스. 오늘은 조금은 색다른 고민을 가진 사연자님께서 메일을 보내주셨는데요. 제가 한번 읽어보고 같이 고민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테니스를 22살 때부터 치기 시작했으니 약 40년간 테니스를 쳤고 동호회 활동도 오랫동안 했답니다. 테니스 동호회에서 치면 자주 다툼이 생기죠. 점수가 40-30인지 30-40인지 다툼을 하기도 하고 주위에서 몇 대 몇이냐, 언제 끝냐냐 등등 점수를 알 수가 없으니 답답해하죠. 그래서 전자점수판이 있다면 서로 싸우지도 않고 주변에서 응원도 해주고 좋을 것 같다는 생각에 테니스 점수판을 만들었답니다. 실제로 금형비와 사출비, 기판 개발비 등을 1억 원을 정도 투자를 했고 리모컨으로 점수를 올릴 수 있도록 리모컨도 개발을 해서 50m 이상에서 잘 작동하도록 성능도 많은 시험 끝에 완성을 했답니다. 점수를 영어로 불러주어서 주변에서도 들을 수 있는 장점도 있죠. 그 이후에 많은 프로그램과 하드웨어 개선을 거쳐 지금은 사용하기 편리하게 진화된 전자점수판이죠. 그런데 문제는 판매가 거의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제가 분석하는 이유는 첫 번째, 예전처럼 심판을 보는 사람들이 없습니다. 두 번째, 한국 사람들은 성격이 급해서 말로 점수를 매깁니다. 세 번째, 바쁜 현대생활에 남의 경기에 크게 관심이 없으니 코트가 빌 때까지 기다리더라도 심판은 봐주지 않죠. 네 번째, 경기자가 리모컨을 작동해서 점수를 올릴 수 있으나 초기에 적응이 필요한데 이걸 극복하기가 어렵죠. 여러 가지 이유로 테니스 점수판은 내가 테니스를 치기 때문에 아주 조작, 시인성 등이 편리하도록 만들었는데 테니스용으로는 거의 팔리지 않았고 현재는 족구나 배구용으로 학교에서 구매하고 있답니다. 혹시 테니스장에 전자 점수판을 널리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좋은 방안이 없을까요?
아,
상당히 딥한 고민입니다. 예.
그럴 수 있죠.
전자점수판 팔리지 않는다.
만들었는데. 네.
1억 원이나 투자를 하셨는데 투자를 일단 너무 많이 하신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그래도 지금 뭐 족구나 배구용으로 학교에서 구매하고 있다니까 어느 정도 판매는 되고 있는 것 같은데 테니스에서 이런 일단 기본적으로 점수판이 없잖아요.
네.
동호회 게임에서는.
그죠?
예.
동호회 게임에서 점수판이 없는 이유는 뭐라고 생각하세요?
이유는 필요가 없습니다.
왜 필요가 없죠?
서로 각자 각자 콜을 하기 때문에 그렇게 뭐 그닥 필요가 있을까요?
이런 거죠. 제가 이제 테니스 치기 전에 농구를 했었어요. 농구 동호회를 했었는데 5대5를 풀코트 농구거든요. 왔다 갔다 하면서 하는 거 있잖아요.
네.
되게 힘들어요. 왔다 갔다 하니까 힘드니까 뭐 선수 교체도 있고 그러면 선수 교체는 보통 감독이 선수 교체를 하잖아요. 근데 동호회 농구는 아닙니다. 동호회 농구는 내가 나가겠다고요. <laughs> 나 좀 교체해줘라.
아.
나 죽을 것 같다.
<laughs>
그러면은 그 선수가 나가고 그러면 그 선수 쉬겠죠?
음,
쉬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점수 계산을 해야 돼요. 농구
음.
아.
같은 경우는 뭐 들어가기도 하고 나가기도 하고 뭐 3점도 있고 2점도 있고 자유투 1점이고 그래서 점수 계산이 굉장히 복잡합니다.
음.
그래서 전자 점수판이 농구 동호회는 필수예요.
맞아, 맞아,
음.
그거를 뭐 55점, 57점 할 수가 없잖아요.
맞아. 음, 음, 음.
너무 복잡하기 때문에 뭐 파울 뭐 개수도
음.
음, 음, 음,
세야 되고 뭐 그다음 뭐 하여튼 뭐 많아요. 뭘 세야 될 게. 그렇기 때문에 그게 필수인데 그게 기계가 하나에 한 50만 원 해요. 그러니까 그걸 굉장히 아껴가지고 그 외에 단자 부러지면 새로 사야 되거든요.
음.
음.
정말 그 숙련자만 사용할 수 있게 그렇게 해놨어요. 근데 테니스 같은 경우는 4점만 세면 되잖아요.
네.
4점 세면 한 게임이고 한 게임 6점, 6게임 세면 끝나니까.
그렇지. 계속 리셋되니까.
그러니까 포인트가 체계가 단순하다는 거죠. 예를 들면 서브 넣으면 3점 주고 스트로크 치면 2점 주고 발리 1점 주고 그렇게 하면 아마 이거 필요할 거예요.
그쵸, 그쵸.
농구처럼 복잡하니까.
음.
근데 테니스는 그런 게 필요가 없다.
음.
어.
왜냐면 점수가 체계가 간단하고 단순하기 때문에.
음, 음, 음,
네. 근데 해외 영상들 보면 그 코트마다 테니스 점수판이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치고 아니요.
전자?
그냥 일반 이렇게
올리는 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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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넘기는 거 이렇게?
넘기는 거든 아니면 이렇게 짜라라 바꾸는 거 있잖아요.
있죠, 있죠. 예. 예, 맞아, 맞아. 아, 이거 붙이는 거 맞아.
그 네, 붙이는 거 자석으로.
자석으로. 예.
그래서 치고 이제 뒤에 가서 점수 바꾸고 뭐 그런 장면들을 제가 종종 봤는데 한국에서 테니스를 칠 때는 그런 장면을 보기도 힘들고 근데 이제 뭐 선수들이 경기하거나 이럴 때 점수 바꾸는 거 이제 선수들이 셀프로 가서 점수 바꾸고 이런
음.
맞아요, 맞아요.
거는 많이 봤었어요.
음.
그런데 이제 이런 전자 이런 점수판이 도입되면 좋을 것 같은데 일반 동호인은 이런 전자 점수판을 도입하기가 힘들 것 같은 게 일단 코트에 그런 걸 설치하는 것도 사실 비용인 거고
그렇죠.
그죠?
그럼 그 비용 부담을 코트를 이용한 사람이 내야 되는데 그 비용을 내면서까지 전자 점수판이 필요로 하는가는 또 아닌 것 같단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왜냐하면 아까 찬더러님이 얘기하셨던 것처럼 점수를 직접 콜을 하고 그리고 레딩님께서 얘기하셨던 것처럼 점수가 그렇게 많지도 않고 그냥 기억하면 되는 거니까. 그리고 이 문제를 분석하신 것처럼 바쁜 현대생활에서 사람들은 성격이 급하기 때문에 언제 저런 거 넘기고 있어. 그저 바쁘고 리모컨 언제 들고 있다가 또 점수를 바꿔.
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여러모로 동호인들이 쓰기에는 조금 어렵지 않을까?
음.
이제 근데 대신 뭐 선수들이 경기하는 데 있어서는 심판이 배석이 돼 있다면 전자 그런 점수판으로 하는 거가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그러니까 이분께서 이걸 좀 더 테니스용으로 좀 많이 널리 보급을 이렇게 좀 그러니까 하고 싶은 계획이 있으시면 약간 동호회 클럽 위주로 좀 하시면 어떨까.
아,
왜냐면 클럽들은 이제 딱 인원을 맞춰 하지 않고 한 코트에 4명 들어가고 나머지 이제 휴식 인원이 있기 때문에 거기다가 이제 한 명씩 심판 눌러주는 걸 해주는 사람이 있으면 이 사람이 계속 이제 눌러줄 거 아니에요.
남으니까. 예.
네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좀 상용이 되면은 좀 그나마 많이 활용도가 높지 않을까. 근데 내가 우리 넷밖에 없는데 이걸 사용한다?
못하죠. 예.
이거는 안 되죠.
아, 네. 근데 생각해보니까 그렇게 클럽이나 이런 데서 이제 이 테니스 전자점수판을 쓰면 재밌을 것 같다는 게 리모컨을 들고 있잖아요.
안 되는 거고. 그죠, 그죠. 네.
사실상 이게 권력 같은 거야.
<laughs>
야, 내가 뭐, 잘못하면 나 점수 잘못 입력해버린다.
어, 어, 어.
약간 막 이렇게 그냥 이제 우스갯소리로 장난도 칠 수 있고.
그 사람이 그러니까 그 점수판을 조작한다는 뜻은 엄파이어가 된다는 뜻이잖아요.
음. 그죠, 그죠.
네.
근데 보통 이제 점수판이라는 게 목표가 뭐냐, 목적이 왜 있어야 돼? 점수판은 그 점수가 궁금한 사람들을 위해서 점수판 있는 거잖아요.
네.
근데 아무도 우리 넷이 하면 우리 넷은 몇 점인지 알아.
네.
아니까 사실은 필요가 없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다른 동호인들이 저기 코트가 굉장히 박빙으로 하고 있는데 지금 몇 대 몇이래? 몰라. 방금 30라고 하긴 했어. 요런 상황. 그러니까 저기가 몇 대 몇인지가 궁금한 그런 상황. 그런 상황이 있어야 점수판이 필요하다.
음. 음.
그러니까 말씀하신 대로 동호인 아니면은 대회. 대회는 근데 선수들이 넘기잖아요. 넘기는 건데 진짜 답답해요. 답답해. 지금 몇 대 몇인지도 모르고 그 콜을 안 하니까.
안 보이고.
예. 그래서 저는 만약에 대한 테니스협회에서 뭐 동호인으로 직접 그 P2P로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뭐 판촉을 하실 수도 있겠지만 대한 테니스협회에서 만약에 예산이 조금 많다면, 없지만 많다면 <laughs> 요거를 일괄 사가지고 어떤 대회는 그냥 다 그걸 깔아주는 거예요. 그걸 들고 다니는 거지.
음.
대한 테니스협회에서 하는 그 대회에서 들고
음, 음, 음,
네네.
다니면서 굳이 엄파이어가 뭐 한 명 정도 있다면은 그거를 해주는 게 뭐랄까 테니스 발전에 좀 더 멋있잖아요.
음.
있으면은
어.
네네네.
없는 것보다 무조건 나니까.
네?
근데 이게 없으니까 이제 네 명이서 스코어를 이렇게 하잖아요.
네.
근데 이게 만약에 있다면 저는 경기하면서 더 집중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누가 눌러 그러면?
음.
그러니까 옆에 있는 다른 클럽 사람들이 이제 눌러줘야죠, 한 분이.
5명에 한 명 플러스 알파. 그렇죠. 예, 그렇죠.
근데 umpire 보는 거 아니고 이제 그냥 점수만
음.
아, 콜은 셀프 콜로
콜을 해주는 거죠. 콜만.
음.
하고.
음.
콜 해주는 건데 내가 아 지금 몇 대 몇이지? 내가 뭐 어떻게 넣어야 될 것 같아? 내가 만약 여유가 포인트가 있어. 한번 서브 and 발리 한번 나가볼까? 약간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되거든.
좀 더 집중하고.
그런 게 있는데 아무 생각 그냥 포인트만 내가 그 포인트를 내가 생각하지 않고 그냥 눈으로 보면 지금 몇이네?
음.
알 수 있으니까 좀 포인트에 대한 생각을 좀 떨쳐낼 수 있어서 좀 더 경기에 집중하는 요소가 되지 않을까.
네, 그리고 반대로 경기에 너무 집중하는 바람에 포인트를 놓쳐가지고
그럴 수 있어요.
아, 그렇죠.
쌈나는 그런 이 개발의 초기 목적, 싸움을 방지하자라는 그거를 달성할 수 있을 것 같은 게, 사실 우리가 게임 하다가 지금 몇 대 몇이야?
음.
아, 지금 포스 아니야? 아닌데, 서퍼인데?
네, 그런 경우에 네, 종종
아니야, 아니야. 이런 경우 많으니까 이제 그런 경우도 방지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글쎄요. 제가 이제 이걸 리모컨을 작동해서 점수를 올린다고 하면 그냥 저는 생각해 봤을 때 누가 해준다고 생각하지 않았고 그냥 이제 네 명이서 이제 그 중에 한 명이 리모컨을 들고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아, 내가.
이걸 쓴다고 봤을 때.
음,
근데 그러면 불편하잖아요. 이 리모컨의 무게도 있을 테고 이거를 뭐 들었다가 갑자기 또 이렇게 입력을 해야 되는 것도 불편하고. 그래서 뭔가 이제 기술이 이제 발전 더 되면 음성 인식이나 뭔가 이제 AI가 이제 공의 궤적을 예측을 해가지고 이제 그때그때 바로바로 점수 입력을 해준다던가 이런 시스템으로 좀 진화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 그거 아시죠? 꼬꼬맘.
뭐죠?
꼬꼬맘. 애기 장난감인데 꼬꼬맘이라고 있어요.
아!
꼬꼬맘. 호루라기 불면 걔가 춤추거든요. 약간 그 느낌인 거지. 아! 하면은 1점씩 올라가. 아! 이렇게 하면 1점 올라가. 에 하면 1점 올라가. 이런 느낌으로.
저는 완전 현실적으로
<laughs> 음성인식. 아!
워치랑 연동되게 한 다음에
아.
음.
그냥 터치만 하는 거예요.
네네. 그것도 괜찮네요.
이걸로. 그러면 금방금방 할 수 있잖아.
아, 이거 좋은데 그러려면은 이게 상당히 개발비가 올라갈 거 아닙니까?
네.
네네.
그냥 꼬꼬맘 그것처럼 그냥 확 하면은 그렇게 하는 게 있다니까.
그러니까 이게 그렇게 좀 널리 좀 많이 사용이 되려면 일단 1차적으로 사람이 많은 이제 클럽,
예, 예, 맞아요. 예.
음.
뭐 연대 가는 클럽이든가 이런 클럽에 필요하신 클럽에 이제 조금 이렇게 뭐 홍보를 좀 하시던지 해가지고 이제 좀 사용할 수 있게끔 이렇게 하는 게 중요하고, 그렇게 되려면 일단은 단가가 맞아야 됩니다.
네.
네, 제일 중요한 게 단가거든요.
아, 그렇죠.
이게 근데 아까 말씀한 것처럼 뭐 50만 원이다.
아, 그건 농구.
굳이? 그러니까 굳이?
농구는 근데 돼요. 왜냐면은 10명이고 그다음에 클럽원이 한 20명 돼요.
음.
교체를 또 해야 되거든요. 혼자서는 못 뛰거든요.
네네.
20명에 50만 원짜리 살려면 2만 원만 내면은 2, 3만 원만 내면은 거의 그건 고장나기 전까지 계속 쓸 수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게 되는데 테니스 클럽은 막 이렇게 사람이 많지도
아니, 그러니까 그
음.
않고 개인이 사긴 어렵죠.
농구와 다르게 쓰임 이런 형태가 완전 다르잖아요.
예.
굳이 안 써도 될 수 있는데, 그러니까 어느 정도 이 단가가 맞고 이러면 저는 클럽에서 사용하기 좋지 않을까.
그렇죠. 안 써도 되는데.
음.
저는 좋을 것 같아요.
그럼 그 단가가 얼마여야 된다고 생각하세요?
얼마면 살래?
클럽에서
네.
클럽에서.
보통 한 클럽 한 30명 있는 클럽이라고 예를 들면 한 15?
음.
15 정도?
세대 사나요? 세대?
세대 사면 45잖아요.
응.
예.
그죠? 저 한 대로 뭐 결승전을 돌리던지 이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뭐 예를
대당 15? 아, 15 너무 싼 것 같은데?
싸다고?
너무 싼가요?
응.
근데 지금 현재 이 가격이 제가 얼마인지를 모르니까.
음.
그 농구 점수판은 싼 거는 15만 원짜리도 있어요. 저희 클럽에서 사용하는 거 제가 찾아보니까 55만
아, 그래요?
뭐 근데 그렇게
원이었는데.
어.
예.
비싸지는 않을 거. 왜냐면 기능이 그냥 콜이랑 그 다음에 게임 세트 이것만 있는 거니까.
약간 단순하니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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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리고 세트는 거의 안 쓸 거 아니에요.
그럴 수도 있겠네.
그렇죠.
왜냐면 대회 같은 데도 3세트 경기를 안 하니까 1세트에서 다 단세트로 끝나는 경기니까 이거 잘만 사용하면 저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맞아요, 맞아요. 응, 응, 응. 음.
저는 그냥 예전에 그냥 클럽 사람들이랑 어디 뭐 놀러 가거나 하면 이제 체험파에 석 있잖아요.
네네.
그럼 할 때 저실 때 올라가서 저는 이걸 해줍니다. 폴도
아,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해줘요.
예, 그런 거 해주는 사람도 있을 수 있죠.
나갔다고 하고
예.
네네.
들어왔다고 하고 폴트라고 이거 재밌어요. 이런 것도 하는 거 재미가 있거든요. 근데 이제 진짜 직관적으로 전광판처럼 이렇게 딱 나오면 더 제가 생각할 때는 제 입장에서는 더 경기에 집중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있어요, 있어요.
갑자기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가 이제 chair umpire처럼 진짜 할 수 있는 거죠. 여기다 태블릿 두 개 놓고 하나는 이 점수판을 입력하는 거고 하나는 그거 있죠.
음. 음.
우리 테니스 블랙박스.
음.
테니스 블랙박스 이렇게 띄워놓고 이렇게 딱 보면서
아하하.
음.
아, 아웃하고 이제 점수 입력하고 진짜 일반인도 또 정말 chair umpire의 경험을 할 수 있는 그런 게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러려면 뭔가 동호인들에게 이런 점수를 기록하는 거, 입력하고 기록하는 시스템 이런 것들이 좀 뭔가 습관화가 돼야 될 것 같은데 그게
예, 가능하죠.
음.
지금 되어 있지 않은 상황에서는 조금 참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또 그렇게 생각해 보니까 이게 그냥 진짜 그냥 태블릿 앱으로 만들면
네.
차라리.
그걸 전광판을 굳이 또 어떻게 생각해 보면 살 필요가 있을까?
맞아요.
또 태블릿으로 그냥 놓고 세워놓고 아이패드나 그런 거 해가지고 터치해가지고 뚝뚝 올라가게 하면
근데 이제 전광판이라고 함은 다른 타인에게 보여주기
딴 사람도 볼 수 있으니까. 예.
그죠? 그건 있죠.
그게 제일 중요한 거죠.
위함이니까, 네네.
예.
그걸려고 목적이 그건 거니까.
예, 예.
아니 태블릿 큰 거 있잖아요.
필요는 해요, 사실은.
좀
아니 근데 저 테니스 코트 벽에다가 전혀 안 보이죠.
안 보이나요?
멀리서도 볼 수 있고 딱 그런 거 누를 때마다 다 실시간으로 볼 수 있으면.
아, 그럼 이게 좀 크기도 좀 엄청 크겠네요.
예, 맞아요, 맞아요.
그럼.
네네. 이 테니스를 너무 좋아하셔가지고 이런
어렵네요, 이거 좀. 애매한데?
대단하십니다. 아니 근데 저는 이런 도전은 굉장히 존중받을 필요가 있다 생각을 해요.
네.
정말 멋있는 분이에요.
네, 사실 필요한 거긴 한데 이걸 어떻게 잘 사용하게끔 상용화를 잘 하게끔 이거에 고민을 하시는 거니까 저희가 지금 사실 점수 세는 거나 이런 거에 되게 목숨 건 친구들이 아니어가지고 아 이게 그런데 이거의 필요성을 조금 더 저희가 좀 더 고민을 해보고 이제 혹시 만약에 제품이 있다면
예. 상용화를 되냐. 예. 좀 그런데. 예. 가격이나 이런 걸 좀 구체적으로 알려주시면 저희가 좀
예, 알려주시면, 예.
알려주시거나 네, 출연 네, 뭐 출연도 네, 뭐 가능하시니까 뭐 언제든 얘기를 해주시고 이제 그러니까 이거를 들으시는 시청자분들께서도 한번 고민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더, 예, 진지하게 좀 말씀을 드려볼 수 있는데 장난도 좀 적어가지고 죄송하네요. <laughs>
이런 전자 전광판, 테니스 전자
그럼 필요한가 없던가. 점수판.
테니스 전자 점수판이 필요할까? 필요하다면 언제 필요하고 왜 필요할까? 그리고 뭐 적정한 가격대는 얼마일 것이며 본인은 쓸 것인가? 이런 거에 대해서 다 같이 한번 고민을
고민을.
네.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까 레딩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거 진짜 카토나 카타나 이런 KTA 이런 데에서 좀 홍보 몇 개 이렇게 해가지고 전부 대회는 못 들어가고 한 뭐 준결승이나 결승전만 이렇게 어차피 준결승이나 결승전에는
그럼 일괄 그냥 다 사가지고 하면 싸울 일이 없잖아요. 예. 엄파이어가 있으니까.
들어가잖아요. 가서 해주시잖아요. 그럼 되게 좋을 것 같은데요. 저는
그럼요.
네.
예.
대회 때 일단 대회는 정말 쓰임이 좋을 것 같아요. 대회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조금 접근해 보시는 게 어떨까?
네, 저희 금쪽같은 내 테니스에 사연 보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음?
테니스를 치시면서 드는 이런 다양한 고민들에 대해서 저희는 언제나 이렇게 성심성의껏 얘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저희 메일이나 DM으로 다양한 사연 부탁드리고요. 또 다음 주에 더 재미있는 이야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